안녕하세요. 포토출사랑 유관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유튜브 영상에 목소리가 들어가게 하는 건 오늘이 처음인 것 같네요. 며칠 전 하늘 구름과 가시거리가 너무 좋아 춘천 인근으로 나가봤습니다. 타임랩스 찍는 걸 좋아하는 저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겠죠. 가까운 거리 서면 강원 시청자 미디어 센터 전망대를 선택했습니다. 이곳은 일단 시야가 넓고 춘천의 주요 관광지도 보여주고 있어서 제가 자주 가는 곳의 한 곳입니다. 오늘 제가 하고픈 이야기는 제가 어떤 장비로 찍고 어떻게 바디 세팅을 하고 또 타임랩스와 편집, 리터칭까지의 과정을 짧게 보여드리냐 하는 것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부분은 후속 영상으로 만들어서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전 카메라를 든 경력이나 자신의 소속단체 그리고 각자의 수상 경력 등은 여기서 떠나고 저만의 노하우를 이곳에서 보시고 참조하시라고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오늘은 삼각대 2개와 카메라 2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포토클램 ZT-2040 카본 제품은 해외여행 갈 때 작은 사이즈 때문에 캐리어에 수납하기가 아주 편리한 국산 제품입니다. 볼 헤드도 작은 사이즈로 골랐고요. PC33NS를 물렸습니다. 또 하나의 삼각대는 거의 골동품인데요. 제가 한 10년 정도 쓴 제품입니다. 맨프로토 190 엑스프로 8 모델이고요. 무거운 걸 좋아해서 망가지면 고치고 또 망가지면 고치고 해서 쓰고 있습니다. 이젠 정이 들어서 버리지 못할 것 같네요. 가방은 로우프로 BP450AW예요. 보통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쓰게 되는데 450 모델은 제가 카메라 바디 2대, 렌즈 한 3개 정도 하고 액세서리 좀 챙기면 딱 움직이기 좋은 분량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삼각대 설치 방법입니다. 다리가 3개라서 어떤 방향으로 잡느냐가 중요한데요. 지금처럼 가드레일이나 막혀있는 부분에 가까이 가려면 삼각대 다리가 2개가 앞쪽으로 가게 해야 되겠죠.
그리고 오늘 body는 6D를 채택했는데요. 워낙 커트수가 많은 타임랩스를 찍다 보니까 고가의 카메라보다는 보급형 카메라가 무난한 것 같습니다. 조리개 모드를 설정하고 나면 렌즈의 매뉴얼 포커스를 설정하고 또 손떨림 방지 기능, 그 다음에 그 기능이 있는 렌즈는 off로 바꿔야 되겠죠. 초점 잡는 건 저는 무한대로 두는 방식으로 하는데 저는 L자 모양 라인에 맞춥니다. 이 부분은 추후 자세히 설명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릴리즈, 유선 릴리즈를 쓰는데 국산 제품으로 SMDV 유선 릴리즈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찍은 그 타임랩스 클립을 잠깐 감상하시겠습니다. 촬영한 사진은 LRTimelapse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는데 데모 버전은 400장 정도까지 쓸 수 있고요. 저는 제한 없이 쓸 수 있는 버전을 현재 쓰고 있습니다. 라이트룸을 두 번 정도 왔다 갔다 하면서 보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라이트룸도 꼭 필수로 깔려져 있어야 되고요. 이 프로그램 LR 타임랩스는 이제 플리커 현상을 잡아주는데 아주 그 퀄리티 좋은 영상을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요 작업하는 게 한 두세 시간 정도 클립 하나 나오려면 그 정도 시간이 소요되고요. 그 작업이 다 끝나고 나면 베가스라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열어서 영상 작업을 하는데 보통 프리미어나 어도비 이펙트를 사용하는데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윈도우 환경에서 빠르게 쉽게 배우는 데는 베가스가 제격이라고 생각을 해요. 포토샵, 라이트룸 그리고 브릿지를 저는 이제 자주 사용하는데 월 11,000원짜리를 정액으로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굳이 어둠의 경로나 크랙 버전 같은 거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최신 버전 업데이트 해가면서 쓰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네요. 타임랩스 작업 중 이제 골라낸 컷으로 전과 후를 비교한 영상입니다.